패럿.
Good to see you again.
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디트로이트 맞나? 디트로이트? 어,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입니다. 이거 나온 지 좀 됐죠? 예. 어, 나온 지 좀 됐는데 제가 플스를 얼마 전에 샀어요. 그래가지고 음, 마, 마침 예, 이 게임이 갓게임이라는 소식을 듣고 이 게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근데 진짜 <clears throat> 저 이거 게임 처음 해보는데 와, 그래픽 이거 미쳤네. 이거 그래픽이잖아. 사람이 해서 한 거 아니잖아. 와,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네. 아, 근데 지금 제가 감기가 좀 걸렸어요. 코감기 걸려가지고 방송하다 좀 코를 좀 많이 먹을 수 있어. 뭐 좋네, 배도 부르고. <laughs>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디트로이트 비컴휴먼 시작하겠습니다. 새로운 이야기. 제가 앞에 이거 조금 해봤어요. 진짜 조금. <clears throat> 인터페이스 어떻게 되나 보려고 진짜 조금 해봤어요. 조금. 안녕하세요. 혹시 캠이 궁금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캠 일부러 안 켰어. 이거 스토리 위주의 게임이라 그래가지고 괜히 캠 내 얼굴, 내 얼굴 나오면은 방해될까봐 일부러 안 켰어요. 게임 소리랑 마이크 소리 좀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 오. <coughs>
Negotiator on site. Repeat. Negotiator on site.
이걸로 이렇게 조작해서
No, stop.
어, 이거, 어, 뭐, 뭐 주는 거 있어.
Please, please, you gotta save my little girl. Wait. You're sending an android?
All right, ma'am. We need to go.
You can't, you can't do that. You, why aren't you sending a real person? Don't let that thing near her! Keep that thing away from
음, 뭐야. 살려주기. <clears throat> 살려주기. 살려줄게, 살려줄게요. 아, 근데 나의 징그러운데?
이게 제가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좀 약간 바뀐다는 거였나?
Why are we wasting time sending an android to lunch? That piece of crap could jump through that any second.
목표 확인. 제가 앞에 조금 해봤는데, 예.
Give a shit. My men are ready to step in. Just give me.
제가 앞에 진짜, 진짜 조금 해봤어요. 진짜 조금. 이건 말도 안 돼.
Captain Allen, my name is Connor.
앨런 경감님, 저는 코너입니다.
The android sent by CyberLife?
개무시?
It's firing at everything that moves.
야, 개무시하네.
It already shot down two of my men. We could easily get it, but they're on the edge of the balcony. If it falls, she falls.
주인공이 안드로이, 안드로이드인가봐요. 불량품의 이름은 불량품의 행동, 정신적 충격, 작동 정지 코드. 불량품의 이름은 뭡니까?
Do you know its name?
I haven't got a clue. Does it matter?
I need information to determine the best approach.
어, <clears throat> 불량품의 행동.
Do you know if it's been behaving strangely before this?
Listen, saving that kid is all that matters. So either you deal with this fucking android now, or I'll take care of it.
성공률 사십팔 퍼센트. 뭐야. 아, 무슨 일인지 알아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인질을 구출하기. 음, 오케이. 여기는 더 없나? 어, 저거, 저거 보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막 커서 이동해서, 이렇게, 세모. 이렇게 단서 한 개. 야, 이거 단서 하는 것도 진짜. 오. 야, 세모. 불, 불량품이 아버지의 총을 가져감. 아, 불량품이라는 게 안드로이드를 말하나봐. 여기 아, 이, 이, 여기 게임 세계관이 안드로이드가 있는 그런 세계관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가기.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어, 가 총을 가져간 것 같아, 총. 잠깐만, 또, 어디, 어디, 어디로 가야 될까? 방, 인질 방 수색하기.
All units
음, 피해자 조사. 또 다른 건 없나? 와, 되게 많네. 볼 거. 이거, 이거 다 조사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피해자부터 먼저 조사할게. 와, 이거 완전 쐈나봐. 총으로. 총을 쐈나봐. 이거 다 총상이죠, 총상. 아, 누르고 있어. 어, 누르고 있어야 돼. 탄에 의한 총상. 기웅. 아, 기웅. 기웅 진짜 짜증나지. 어, 다 조사했고, 이거 재구성하면은 이제 움직이는 거 볼 수 있는 거죠. 오, 총을 어떻게 맞았는지 볼 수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음, 아빠 손에 뭔가를 들고 있다. 아버지 손에. 어, 어, 저기. 태블릿 피씨 같은데? 아닌가? 그치, 그치, 맞지? 태블릿 피씨 같은데? 성공률 오십삼 퍼센트.
Fucking android.
어, 이, 시야를 바꿀 순 없나 보네. 알투를 누른 상태에서 <clears throat> 오케이. 저거, 저거. 저거부터 조사할게요.
Go away! All of you, go away or I'll jump!
탬버린이야? 아. <laughs> 아씨, 왜 헤드셋이야. 아이는 총소리를 듣지 못했대. 오케이, 이제 저기. 와, 근데 이거 재밌다. 이거 진짜 내가 뭔가 조사하는 것 같아. 그냥 보기로 끝나는 거야? 아, 끝났네. 이거 진짜 내가 조사하는 것 같아. 오! 총소리 들린 거 아니야?
잠금 해제.
Your order for an A P seven hundred Android has been registered. CyberLife thanks you for your purchase.
다른 제품. 아, 불량품이 다른 제품으로 대체될 예정이었대. 아, 그래가지고 빡쳐가지고 총 뿌려가지고 내가 니네 집에서 머슴살이 한 게 얼만데 나를 교체해!
Shit! I repeat, requesting immediate evac.
아! 이건 총 쐈나? 어우, 침착해. 주인공 침착해. 안드로, 안드로이드라서 그런지 몰라도 침착해.
Okay.
아, 여기 다시 눌러서 봐야 되고. 근데 좀 음악 소리 좀 크지 않아요? 어, 옵션 가서 어, 메인, 메인 메뉴에서만 변경이 가능하대. 메인 메뉴? 그럼 우선 뒤로 가고 메인 메뉴 취소. 아, 그러면 이거 저장될 때까지 잠깐만. 아, 저, 저장 됐, 됐나 모르겠네. 잠깐만. 아, 저장된 거야 안 된 거야? 어, 감사합니다. 팔로우. <laughs> 감사해요.
Thanks you for your purchase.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했죠? 예, 좋아요. 여기까지 했어. 이제 오, 총성, 총성, 맞아, 총성. 아까 총성 그랬는데 주인공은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침착하게.
Holy shit!
안녕하세요.
Cover me while I...
침착하게 잠깐만 보자. 가까운 거부터 가게야, 가까운 거부터.
Man down. I repeat, man down.
와, 근데 진짜 이거 그래픽이 무슨, 와, 이거 진짜 리얼하다, 리얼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 아, 이 경찰도 맞았네. 아까 아홉 발 있다 그랬는데 지금 아빠한테 세 발 쏘고 얘한테 지금 한 발 쐈으니까 지금 네 발? 어, 그러면 이제 이, 아니겠지? 아, 그건 아니야. 총알을 많이 가져갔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다음에 재구성. 아, 근데 이, 이 기능이 진짜 멋있어. 이게 진짜 멋있어. 이게, 오, 이 사람이 어떻게 죽었는지 볼 수 있고, 어, 어, 저기 있다. 저거. 인질이 사격 장면을 목격했대. 그 다음에, 얘, 얘 뭐야? 뒤편인데? 뭐가 튀었어. 경찰이 불량품에게 사격을 했어. 아, 그, 잠깐만. 그러고, 이렇게 돌려서 보면, 뭐 해야지 봐야겠지? 아, 저기 있다. 아, 총을 밑에 떨궜어. 오케이.
You okay? Yeah.
그럼 이제 저 총은 안 주워 봐도 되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손 뻗기. 어, 이천이십구 년산. 앞으로 십일 년 후가, 십일 년 후에 우리는 가정, 한 가정당 안드로이드 하나씩을 갖게 됩니다. 그, 음, 들기, 들게. 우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들게. 아, 보기. 아, 이거, 이걸 본다고? 보기. 꿈이 될 만한 대화 때문에 네. 음. 아. 그리고, 어, 끓고 있는 거. 이거, 이거, 저 꺼야겠지? 아, 저 꺼야 된다고. 시-, 불나. 아, 얘네들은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꺼놓고, 어? 해야지. 저 전기레인지 저거, 저거, 전기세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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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거의 다 했어요, 조사 이제. 그죠? 어, 어, 저기 또 있어. 어, 저기 또 있어. 어, 아니. 또 있어, 또 있어. 음소거 해제.
Least one family member and a police officer. If confirmed, this would be the first case of an android deliberately taking human lives.
아, 안드로이드가 고의로 인명피해를 주는 게 첫 사례라고, 이게.
By all signs, the SWAT team are preparing for an assault, and it's been just over an hour since a little girl was taken hostage on the top floor of a building here in downtown Detroit. Details are still emerging on what exactly happened, but the hostage taker could be the family's android.
어,
He may have taken the lives of at least one family member.
안드로이드가 생긴 이래 고의, 고의로 피해를 준 게 첫 사례래요. 자, 이제 진짜 이제 저 앞에 있는 것들만 남았지. 어. 크, 침착. 주인공은 침착. 이게 안드로이드의 혈흔 같은 건가? 신선한 파란 혈액. 안드로이드가 다침. 불량품 모델 피엘 육공공.
What are we
이제 여기 오케이. 이거 아까 그 인질, 인질 꼬마이 신발.
waiting to take down?
I got a clean shot on him.
아, 진짜? 혈은 있어? 저건 아빠 피를 밟은 게 아닐까? 아, 왠지 애는 안 다쳤으면 좋겠어. 근데 다들 그런 생각이잖아, 그지?
That I saw this lady with you.
오씨.
Stay back! Don't come any closer or I'll jump!
어, 오. 야, 야, 진짜 무서워. 키미노, 남아요.
My name is Connor. What about you? What is your name?
Daniel! Yeah, that's the name they gave me! Stay back!
어, 이것도 조사하는 그거를 해야 되나? 인질 파악. 어, 이거 뭐 어떻게 파악해야 될까? 뒤로 물러서는 건 아닌 것 같고. 불량품 불안정. 인질 찾기. 천천히 접근. 어, 진정시킨다.
I know you're angry, Daniel, but you need to trust me and let me help you.
Left one.
I don't want your help! Nobody can help me! All I want is for all this to stop!
주변을 둘, 둘러봐.
I just want all this to stop! Are you armed?
어, 약간, 어, 나, 나, 나 진실 말할래.
Yes, I have a gun.
아, 거짓말 못해.
Drop it! No sudden moves or I'll shoot!
There. No more gun.
이게 좀 진정되니까, 아, 잠깐만. 원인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비교하자. 오케이.
They were going to replace you, and you became upset. That's what happened, right?
와, 이 표정까지 볼 수 있는 게 되게,
I thought I was part of the family. I thought I mattered. But I was just their toy. Something to throw away when you're done with.
아,
Listen, I know it's not your fault.
동정한다.
These emotions you're feeling are just errors in your software.
No, it's not my fault.
어, 불, 불 파란색으로 안정됐어.
I never wanted this. I loved them, you know?
아,
But I was nothing to them. Just a slave to be ordered around.
세모, 현실적으로.
There's no way out, Daniel.
지금쯤 현실적으로 대화할 필요가 있어.
What you've done is too serious. The only question is whether or not you take another innocent life.
It's not up to you! I'm holding all the cards. If I die, she dies.
오, 오, 안 돼, 안 돼. 아, 하지마, 하지마.
You hear me?
아, 진짜 하지마. 아, 예, 아, 예. 예. 어우, 씨. 어우, 씨. 뭐 놀이기구 태우는 거 뭐야.
I can't stand that noise anymore. Tell that helicopter to get out of here.
수락한다. 오, 안드로이드가 이동하라면 이동해주네.
There.
아깐 경찰은 개무시하더니. 신뢰 얻기. 지금쯤 신뢰를 얻어야지. 우리가 계속 설득을 했잖아.
You have to trust me, Daniel. Let the hostage go, and I promise you, everything will be fine.
그리고 현실적으로도 말해주고.
I want everyone to leave. And I want a car. When I'm outside the city, I'll let her go.
오, 진짜 타협한다.
That's impossible, Daniel. Let the girl go, and I promise you won't be hurt.
I don't want to die.
안심시킨다. 지금, 지금 안심시켜야 돼.
We're not going to die.
진실 말해주면 안 돼.
We're just going to talk. Nothing will happen to you. You have my word.
Okay. I trust you.
어, 믿었어, 믿었어. 어, 꼬마애 다쳤어. 오! 아! 아.
You lied to me, Connor. You lied to me.
아니야. 난 너를 살리고 싶었어. 오, 저 냉철한 표정 봐. 아, 이 집은 이제 안드로이드 못 쓰겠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상황으로만 봐서는 딱 그거지. 안드로이드가, 어, 뭐야? 이 챕터는 순서도입니다. 이것은 챕터의 순서입니다. 여기서 지금까지 지나온 루트, 아직 확인하지 못한 루트, 해제된 가능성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음, 전 세계 통계? 아니, 아니. 전 세계 통계 하지 않게, 않을게. 그냥 계속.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안드로이드가 그냥 로봇처럼 집에서 가정에서 뭐 그 가전제품처럼 있었는데 로봇 자체는 저- 점점 발전하면서 스스로가 어, 이제 나는 가족의
This is the top-of-the-range household assistant. It cooks ten thousand different dishes.
Come on, Zoe, let's go.
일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지능적인 수준이 됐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거지.
Just and handles the kids' homework, elementary school. Good afternoon. Can I help you?
Wow.
난 널 교체하겠다. 더 좋은 안드로이드로.
Honey, it looks amazing. This is exactly what we need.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소모품으로 보는 거야.
Very basic model. How much did you say it costs?
어, 그래가지고 안드로이드는 이 가족들을 진짜 자기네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사랑을 했는데 이 가족들은 날 버린 거지.
At the moment, we're doing a special promotion on this entire range. seven thousand nine hundred ninety-nine dollars with a forty-eight months interest-free credit.
그러니까 어, 진짜 만약 사람이 같이 살다가 어, 이 팔아버린다고 치우면은 진짜로 어, 사람은 사람끼리 총 쏠 수 있지.
And it comes with a two-year warranty for parts and labor. Painting, plumbing, gardening. We'll take it. An excellent choice. If you'll just follow me, we'll process the order. How much is the N P A?
근데 안드로이드는 스스로가 안드로이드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래도 나를 가족이라고 받아줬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지.
Many of the functions. Come along.
And we're good.
그만큼 지- 그만큼 어, 지능이 이제 생기고 해서 이제 첫 번째 안드로이드 생긴 이래 첫 번째 고의적인 이 사건이 터진 거야.
There it is. It was a bit difficult getting it back in working order. It was really messed up. What'd you say happened to it again?
A car hit it.
아, 지금 안드로이드 전시장이야 이거.
Stupid accident.
Ah, I see. Anyway, it's as good as new now, except that we had to reset it, meaning we had to wipe its memory.
그러니까 진짜 이제 안드로이드를 사람처럼 대해줘야 된다는 그런 식의 스토리가 나올 건가 보다.
I hope you don't mind.
That'll be fine.
대해준다, 대해줘야 된다는 게 아니라, 어,
Did you give it a name?
My daughter did.
이제 애들도 지능이 있으니까.
A X four hundred, register your name.
Kara.
여자야?
My name is Kara.
와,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영화 보는 것 같아. 막 이 스토리랑 막 이런 영상이 나오고 막 뭔가 대사를 쳐야 되는 어, 게임 내에서 대사를 치는 곳에서는 좀 멘트 안 할게요. 좀 집중할 수 있게. 왜 도시가 어느 배경이에요? 약간 느낌 영국풍인데? 아니, 그러니까 여기 뉴욕 모르겠다.
와, 이거 그냥 내 생각인데 결혼 안 하겠는데? 아, 봐봐, 나, 나 저기 싫어. 저기, 아우, 저 아저씨가 저렇게 젊은 안드로이드 여자애를 갖고 가는 게 나만 이상하지? 그치, 나만 쓰레기야.